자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승희 씨.
네.
아, 아니요. 저는 가게는 가봤는데 어머님, 아버님은 뵀는데 오늘 승희 씨는 처음 뵀거든요.
네.
제가 영상을 지금 딱 올리고 승희 씨 생각을 딱 하고 있었는데 어머나, 승희 씨가 저를 향해서 웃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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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, 승희 씨 오늘 어떻게 보러 오셨어요?
네, 저녁에, 저녁 콘서트 보러 왔어요, 오늘.
아, 저녁 콘서트요?
네.
아, 그 우리 방송 나가고 좀 어때요?
네.
주위의 분위기라든가 그런 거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.
어, 이제 가게에 되게, <clears throat> 가게에 되게 찬스님들도 되게 많이 오시고, 이제 뭐, 이제 뭐 방송에서 이제, 가, 집에서는 이제 찬원 오빠 만약에 나오면은 가족 다 같이 모여가지고, 어, 찬원 오빠 너무 귀엽다 이러면서 다 같이 이제는 얘기하고 막, 계속 뭐, 그냥 이렇게 찬원 오빠에 대해 좀 더 애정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, 가족끼리.
네. 그렇죠. 아, 아, 그리고 그, 그, 티비조선 우리 그때 했을 때 그 받은 굿즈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굿즈는 잘 어떻게 모셔두고 계시나요?
네, 집에다가 전시해놨어요, 제 방에다가.
다음에 인스타에 한번 좀 올려주세요.
아, 네, 한번 제가 되면은 한번 이쁘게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
오, 되게 되게 많이 궁금해요.
아,
예. 그래서 저는 사실 아까 전에 그 저쪽에 카페 터치 일팔삼에 갔는데 우리 찬스님들이 다녀왔다고 자랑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네. 아, 아, 네.
그래서 저는 내일 갈 예정입니다. 네네네. 그래서
가게에 오시면은 이제 핸드타월 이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밥도 드시고 이제 굿즈도 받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그럴, 그래도 한정 수량이죠.
네, 한정 수량이.
무한정 주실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네, 네,
네. 그리고 그 제가 보니까 우리 승희 씨가 인스타 아, 활발하게 활동하시는데 인스타는 어, 그 반응이 좀 어때요?
네. 아, 네. 예, 어, 아, 이제 뭐, 찬스님들이 이제 인스타 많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디엠도 많이 주시고, 이제 찬스님들이 많이 제가 글 올린 거 보고 찾아오셔가지고 또 인스타를 찾아오셔서 막, 진짜 승희 씨가 맞냐고 막 이러면서 디엠도 주시고, 댓글도 다 엄청 많이 달아주셔가지고, 이제, 이제 그래서 더 많이 이제 찬원 오빠에 대한 영상도 다시 제가 또 이렇게 열심히 열, 더 올리고 있습니다.
같아요. 아, 네네. 맞아요. 네네네. 아, 아무튼 승희 씨, 저는 내일 꼭 갈 거고요.
네.
우리 어머님하고 아버님 너무 좋으시더라고요.
네.
가게 번창하시고 우리 승희 씨도 학교 잘 다니고 있죠? 어떻게?
네, 지금 아직 비대면이어서 아마 내년에 대면으로 바뀔 것 같아요, 학교가.
네네. 아, 그래요?
네, 그러면 그때부터 학교를 가.
그러면은 요번에 지금, 지금 현재는 방학인가요?
네, 지금 방학이에요.
아, 그러면 이제 가게 좀 도와주실 수 있는 상황이 되겠네요?
네, 네, 네.
아, 그러면 평일에도 승희 씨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좀 있겠네요?
평일에는 제가 다른 알바를 좀 해가지고,
이거 뭡니까? 무슨 알바를 또 해요?
아, 제가 원래 애기들을 좀 좋아해서, 이제, <laughs> 원래 그런 생각도 했다가, 근데 애기들 좋아해서 요즘 사모님 하고 있습니다.
그 유아교육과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과 바꾸는 거 아니에요?
태권도장 사모님 알바를 좀 하고 있어서 평일날에는 이제 애기들 도와, 보고 이제 주말에는 엄마 가게 와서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. 어, 그거 좋네요. 진짜 내 전공도 좀 살리면서, 아, 그 좋은 아르바이트네요.
네, 네, 네,
미래 또 지향적이고, 나중에 어떤 이 관장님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차릴 수도 있고, 와, 또 미래를 또 보고.
네, <laughs> 네,
아무튼 승희 씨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인터뷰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